제일 부 숫자와의 첫 만남. 오마하의 한 조용한 동네, 어린 워런 버핏은 아버지의 증권사를 자주 방문했다. 숫자와 차트로 가득 찬 그곳은 그에게 무한한 호기심을 자극했다. 여섯 살의 어린 나이에 장사를 시작한 그는 콜라병과 껌, 골프공을 팔며 첫 돈을 벌었다. 그리고 열한 살 때 그는 생애 첫 주식을 구매했다. 시티즈 서버스 주식 삼 주. 이 작은 투자는 그의 인생을 바꿀 첫걸음이 되었다. 제이 부 사업가의 탄생. 버핏은 열다섯 살 때까지 이미 이천 달러를 모았다. 그의 사업은 더욱 다양해졌고 이익도 커졌다. 농지 구입에서 핀볼머신 대여 사업까지 그는 중학생이 되기도 전에 이미 땅을 사고 사업을 하는 능력을 보였다. 고등학교 졸업 시 그의 재산은 육천 달러로 불어났다. 제삼 부 준비된 경험. 버핏의 십 대는 단순히 돈을 버는 시기만이 아니었다. 그는 투자에 대한 깊은 관심을 가지고 독서를 통해 지식을 쌓았다. 오마하 도서관의 모든 투자 관련 서적을 읽으며 자본금을 모으고 투자 경험을 쌓았다. 열한 살 때의 주식 투자 실패는 그에게 장기 투자의 가치를 일깨워 주었다. 제사 부 투자의 신으로 거듭나다. 이십 대의 버핏은 본격적으로 투자 세계에 발을 들였다. 그의 첫 번째 큰 성공은 지이아이씨오의 주식에서 왔다. 이 투자는 그에게 첫 번째 큰 수익을 안겨주었고 그레이엄의 가치 투자 철학을 실제로 적용한 첫 사례였다. 그는 점차 자신만의 투자 스타일을 구축해 나갔다. 제오 부 버크셔 해서웨이와의 만남. 버핏은 삼십 대 초반 버크셔 해서웨이에 투자하기 시작했다. 당시 섬유회사였던 버크셔 해서웨이는 그에게 투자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할 수 있는 기회였다. 그는 회사의 주요 지분을 확보하고 결국 그 회사를 글로벌 투자 회사로 탈바꿈시켰다. 이는 그의 투자 경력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다. 제육 부 떡잎부터 남달랐던 천재. 워런 버핏의 이야기는 단순히 성공한 투자자의 이야기가 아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독특한 사업 감각과 투자에 대한 깊은 통찰력을 보였다. 그의 성공은 우연이 아닌 준비와 경험, 지속적인 학습의 결과였다. 이십 대의 끝에서 그는 이미 투자의 신으로 거듭나고 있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응원과 격려가 됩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